야, 조용하네, 얘들 조용하네 이제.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이 군특성화 학교에 온 목적 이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 여러분들은 어 뭐 특성화고가 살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온 게 아니에요. 국방부랑 학교랑 협약을 맺었는데 국방부에서 군특성화고를 지금 계속 늘리려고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 하면 국방부에서 이 군특성화 제도를 오는 학생들을 어, 굉장한 인적 자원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인적 자원. 군대에 필요한 인적 자원. 왜냐하면 중학교 때부터 이미 이 친구들은 난 군대를 가겠다, 나라에 충성을 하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고등학교를 결정한 친구들이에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누가 꼬셔서 왔다기보다 여러분들이 군인 하고 싶어서 왔잖아요.
맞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 친구들을 국방부에서 아, 얘네들은 굉장한 인적 자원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은 이게 가장 중요한 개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학교를 오면 여러분들이 받는 혜택 같은 것들이 있어요. 어, 지금 그런 혜택 중에 뭐가 있냐면 실습 지원 수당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백십만 원이에요. 자, 이거는 어, 이거를 받을 때 여러분들이 서약서를 씁니다. 어, 서약서를 쓰는데 이거 학교에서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 이 국방부랑 이 서약서를 쓰는 거예요. 어떤 서약서냐? 나는 이 돈을 받았는데 이걸 먹고 튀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먹고 튀, 먹고 튀면 예를 들어 나 입대를 안 해버리는 거야 그냥. 나 입대하기 싫어서 안 할래요. 군대 안 가고. 그럼 이 돈을 당연히 토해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이게 무슨 뭐 학교에서 이거를 가지고 뭐 협박을 한다거나 그럴 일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추가로 받는 게 뭐가 있어요? 이엠유가 있죠. 이거 이게 뭐, 뭐 솔직히 뭐 선생님도 알고 있어요. 이게 뭐 굉장히 좋은 대학교가 아니에요. 그죠?
네.
뭐 여러분들이 뭐 그냥 돈만 내도 갈 수 있는 대학교가 있습니다. 이 중에는. 하지만 여길 가는 이유는 여러분들 나중에 장기 복무할 때 필요한 추가 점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추가 점수. 자, 여기 나오면 학사까지 딸 수 있어요. 석사까지 딸 수 있어요. 학사, 석사까지 가능하고, 또 군 생활 중에 여러분들이 여기를 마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이거를 마칠 수가 있고, 자, 일단 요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가장 큰 장점. 학교, 이 학교를 졸업해서 받을 수 있는 장점. 자, 그런데 이걸로 꼬시고 하는 시대는 지나갔어요. 여러분들 중에도 솔직히 지금 삼 년 동안 이 학교에 있어 봤는데, 아, 난 제복 입고 학교 다니고 막 경례 받고 이러는 거 싫다, 그런 친구도 있잖아요. 그죠? 전 그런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군대 안 가면 돼요.
저 군대 안 가면 뭐 먹고 사냐? 지금 이 플랜도 말씀드릴게요. 자, 이 일단 군, 여러분들이 특성화고를 왔다는 이 장점을 다 써먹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특성화고. 자, 이제 군대를 가거나 군대를 가서 이 부사관을 안 하거나 아니면 군대를 안 갈 친구들 잘 들으세요. 가봤는데 군생활 해봤는데 적성에 안 맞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계속 할 거야?
아니요.
지금 그 선생님은 작년에 졸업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선생님한테 연락이 왔어. 저기 어디 뭐 백골부대라고 저기 부대를 갔는데 얘가 이제 가가지고 얘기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아, 선생님 진짜 군생활 너무 편하다는 거야. 진짜 뭐 진짜 아무것도 안 한대. 그냥 뭐 갖고 오라면 갖고 오고 정비부대 가서 그냥 갖고 오면 갖고 오고 지금 너무 군생활 편하다는 거야. 근데 얘가 밥을 못 먹는데. 어, 자기 지금 갇혀있다는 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밥도 못 먹고 있대. 그래서 지금 행복아님이랑 내가 가서 야, 행복아님한테 말씀드려서 이미 상담하고 계속 그러면 또 얘기하라 그래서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그렇게 안 맞는 친구들이 있어요. 군생활이 안 맞는 친구. 걔 어떻게 해야 돼? 군생활 계속 해야 돼?
아니요.
빨리 제대해야 되잖아. 일 년 육 개월은 어차피 의무복무잖아요. 그죠? 의무복무하고 나오라 이거야. 잠깐만, 나와서 뭐 해야 되냐? 나오면은 여러분들 바로 학교에 연락하세요. 여러분들이 졸업한 태기공에 연락을 하세요. 자, 여기에 뭐 선생님이 됐든 뭐 여러분들도 삼 년 동안 이 학교 다녔으면 여기 아는 선생님 한 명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아는 선생님한테 연락을 하세요. 해서 취업부랑 연락을 하는 거야. 취업부. 자, 그럼 이 취업부 연락을 하면 취업부에서 여러분들을 어, 중소기업으로 알려줄 거예요. 중소기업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해 줄 겁니다. 중소기업으로. 자, 근데 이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뭔지 알아? 들 중에 한 명이 대학교 꼭 나와야지 취업을 좋은데 한다. 특성화고에서 일, 이 등 하는 데만 좋은데 취업한다. 이 개소리야. 자, 그러면 톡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대학 가는 사람들, 특성화고 나온 사람들, 야, 좋은데 가는 애들은 정해져 있어. 대학교 나온 애들 중에서도 오 퍼센트야. 특성화고에 좋은데 나온 애들도 오 퍼센트야. 알겠니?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멍청한 사람들이 많아. 특성화고를 가면 뭐 애들이 취업이 대학, 대졸보다 대우를 못 받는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그지? 근데 당연한 거야. 안 그래? 야, 대졸보다 고졸이 대졸보다 대우를 많이 받으면 돼야 안 돼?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안 그래요?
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이제 머리를 쓰는 거야. 이 특성화고 제도. 이래서 혜택을 많이 준다고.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국민신문고 국민청원 들어가 보면 거기에 특성화고 막 이런 거 치잖아. 그럼 거기에 그 한 이십 년도, 십구 년도 이때는 역차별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 아니 뭐 대졸 자격, 대졸 졸업장 있는 들은 뭐 다 병신 받는다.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그러니까 고졸자들한테 혜택을 굉장히 많이 준 거야. 그래서 그거를 알려줄게. 어떻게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되는지. 자, 이 프로세스를 알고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군대를 제대했다라는 가정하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군대를 제대를 했어. 자, 그럼 스물한 살, 지금 뭐 한 구월, 팔월 달이 되겠죠. 여러분들 이월 달에 입대를 하니까. 자, 그럼 바로 취업을 알아봐요. 미리 제대하기 전에 학교에 연락을 해가지고 취업처를 알아보는 거야. 그럼 학교에서 여러분들 중소기업 취업처는 학교에서 충분히 알아봐 줄 수 있어요. 특히나 또 거기서 훨씬 좋아해. 왜? 군필이야. 안 그래? 지금도 우리 학교에서 현장 실습 나가고 싶은 애들 말만 하면 다 내보내줘. 그지? 알고 있지? 주위에 애들 만 원 다 보내준다고. 근데 애들이 다 나와. 왜? 이유가 없어. 애들이 목표가 없는 거야. 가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겠다는 목표가 없는 거야. 자, 그 목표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인생의 진로, 이 로드맵을 딱 만들어 가야 돼. 자, 이렇게 딱 나오면 바로 취업을 해요. 취업 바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스물한 살 팔월 달에 취업을 하고, 자, 일단 군생활 일 년 육 개월이 더, 들어가 있고, 자, 취업하면, 자, 여기서 어, 일 년 육 개월 동안 또 일을 해요. 자, 그러면 삼 년이 되죠. 이게 일 년 육 개월, 일 년 육 개월 더하면 삼 년이 되잖아. 자, 그럼 몇 살이에요? 스물세 살이 되겠죠. 자, 그럼 이 스물세 살이 되는 해에 뭘 할 수 있냐? 여러분들은 재직자 특별 전형이라는 이걸로 대학교를 갈 수가 있어요. 어, 선생님, 근데 뭐 이거 가면은 뭐 대학교 등록금도 그렇고 뭐 어떻게 하냐. 멘탈이 나갈 수 있어요. 그죠? 자, 일단은 재직자 특별 전형이 언제 생겼냐? 이게 이천십삼 년도에 처음 생겼어요. 처음 생겼는데 그때는 학, 대학교가 몇 개였냐면 딱 세 개였어, 세 개. 근데 지금 몇 개냐? 전문대학교까지 다 포함해서 구십 몇 개가 됐어요. 그 중에 뭐가 있냐? 뭐 고려대, 뭐 경희대, 한양대, 홍익대, 이름만 들으면 다 알만한 메이저급 학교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이런 데에 과가 여러 개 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기계과를 졸업했잖아. 그래서 기계 계열에 취업을 해서 거기서 있었지만 여기에 있는 데는 기계과가 없을 수가 있죠. 그러면 학과 계열 상관없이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내가 일을 해보니까 아, 난 이게 안 맞아, 적성에. 그럴 수 있죠. 난 기계가 안 맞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과로 다시 지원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지원 조건이 뭐냐? 재직기간 삼 년이에요. 재직기간 삼 년. 자, 이건 사대보험 되는 곳인데 여기에 군대를 쳐줘. 군생활을. 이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군생활 일 년 육 개월을 쳐준다고. 그러면 여러분들 일 년 육 개월하고 일 년 육 개월 하면 삼 년이 되니까 대학교를 스물세 살에 갈 수 있는데, 자, 스물세 살에 삼 년이 되니까 지원을 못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 년 육 개월부터 지원할 수 있어요.
이 년 육 개월부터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물두 살 구월 달에 여러분들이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물두 살 구월 달에. 이거 어떻게 찾아보냐? 이거 여러분들 네이버에 대입정보 포털, 대입정보 포털이라고 치면 다 나와요. 거기에 거기서 들어가서 특성화고 재직자 특별전형 클릭만 하면 대학교 쫙 나옵니다. 그럼 거기서 경쟁률 보시고, 그다음 여러분들이 이거는 백 퍼센트 거의 생기부를 봐요. 생기부. 생기부는 출결, 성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학교 다닐 때 뭐 공부 솔직히 여러분들 군대 가서 나 어차피 놀아야지 하고 공부 안 해도 돼요. 근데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도 모르죠. 여러분들이 몰라. 왜 몰라? 내가 밖에 나가서 사회생활 안 해봤으니까 모른단 말이야. 내 적성이랑 맞는지 안 맞는지. 그래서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라고 하는 거야. 생기부 관리하고 출결 관리하고. 선생님 지금 일 학년 선생님도 이걸 사실 안 게 이거 언제 알았는 줄 알아? 이런 거? 이거 올해 알았어. 그래서 나도 지금 이 학년 담임하고 있잖아. 지금 이 학년 애들한테는 처음부터 얘기를 해줬거든. 그리고 내가 심지어 지금 졸업한 애 중에 작년에 졸업한 유빈이라는 친구 있는데 걔가 지금 저기 직훈에 다니고 있어. 졸업하고 회사 갔다가 자격증 따느라고. 그래서 걔한테는 내가 또 로드맵을 제시해줬어. 이게 한 스물일곱 살까지 쭉 이어져요. 근데 요 로드맵대로만 가면 여러분들은 뭐 다 얻을 수 있는 거야. 특성화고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 자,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출결, 성적 이거 계속 관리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인생이. 자, 그래서 여기서 요거를 알아보고 가면은, 자, 한양공대 지금 우리나라에서 등록금 제일 비싼 대학교가 어딜까? 민석 어딘 줄 아냐?
고려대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비싼 데.
고려대일 것 같아요.
아, 그 고려대. 고려대랑 거의 삐까치는 데 있죠. 삐까치는 데 어디야?
연세대?
그치, 연세대.
아,
지금 우리 대한민국 원탑이 연세대학교예요. 연세대학교 한 학기 등록금이 얼마인 줄 알아? 한 학기 등록금?
천만 원?
육백? 구백오십이에요. 구백오십. 한 학기가. 자, 그럼 팔 년이면 천만 원 잡고 팔 년, 여덟 번 학기지? 사 학년이니까 이 학기씩 있잖아. 팔 학기면 팔천만 원이야.
내가 이래서 대학을 안 가.
야, 연세대학교 팔천만 원이라고 등록금이. 근데 그냥 우리가 평균 잡아보자. 평균. 그냥 너무 비싸잖아, 그지? 그럼 평균 잡아서 칠백만 원이라고 보자. 칠백만 원. 자, 칠백만 원 곱하기 팔 하면 오천육백이야, 그지? 자, 이 등록금이 너무 비싸. 이거 어떻게 하냐?
장학금.
장학금을 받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장학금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
오.
이거 선생님이 장담하는데 백 퍼센트 다 받을 수 있어요. 백 퍼센트. 자, 어떻게 받냐? 희망사다리라는 장학금 제도가 있어. 희망사다리. 자, 이 희망사다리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거는 딱 정해져 있어.
이만.
일 순위 특성화고 졸업생.
일 순위가 특성화고 졸업생이야. 이 순위 중소기업 다니는 친구. 자, 이렇게 정해져 있어. 그럼 여러분들은 뭐, 야, 일, 이 순위를 다 내가 일, 이 순위야. 당연히 받는 거 아니겠냐, 그지? 근데 여기서 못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내가 다 자격을 갖췄는데 못 받는 바보들이 뭐냐? 바로 이겁니다, 이거. D 학점. 여러분들 그 대학교는 A부터 F까지 학점 있는 거 알아요? A, B, C, D. 자, 근데 그 중에 이 D 학점 밑으로 받는 친구들은 평균을 합산을 해요. 평균 합산을 하면 A, B, C, D가 있는데 이 C 학점 이상만 받으면 여러분들은 장학금을, 이 장학금을 전액 장학금을 받을 수 있어요. 백 퍼센트.
다요?
네, 백 퍼센트 받, 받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물어봤어. 지금 다니는 친구한테, 이거 제도를 다니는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다 받고 있대요. 백 퍼센트. 그 C 학점은 어떻게 여러분들 유지하냐? 출결, 뭐 레포트 잘 내고 과제 잘 내고 뭐 이 정도만 해도 C 학점 이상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D를 받는다. 그럼 그때 뭐 해야 돼? 그때 돈을 또 존나 벌어놓은 걸 쓰면 돼. 왜? 우리는 계속 일을 했잖아. 그치? 그리고 이 중에서도 그러면 어 선생님 그럼 재직자 특별전형과 대학교를 다니는데 대학교를 다니면서 일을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습니다. 자, 왜냐? 이 재직자 특별전형은 사실 거의 야간대학교로 분류가 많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애들이 잘 물어보는 게 그거야. 아, 야간대학교는 나중에 졸업장에 야간대학교 찍혀 나오는 거 아니냐고. 아니에요. 자, 대학교 졸업장은 똑같이 나옵니다. 야간대학교를 나오던 주간대학교를 나오던 똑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일하면서 대학교 졸업장까지 따면 싸비득인 거죠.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가 지금 사 년제 졸업을 했다고 치면 몇 살이에요?
스물일곱. 스물일곱.
스물일곱 살이죠. 자, 그럼 이때 자 보자. 경력. 경력이 지금 몇 년이냐? 자, 스물한 살 팔월부터 일했으니까 일 년 육 개월에 어, 스물한 살 사 년 했으니까 경력이 거의 육 년 가까이 되네, 그지?
네.
경력 육 년. 육 년에 대졸. 자, 이렇게 되면 일반적으로 인문계 애들 같은 경우에 보면 인문계 애들은 스물 보통 여섯 살에 졸업을 해요. 제일 빨리 해도 스물여섯 살에 졸업하는데, 자, 스물여섯 살에 졸업하기 쉬울까? 아, 어려울까? 어려워.
어려요.
왜? 아까도 봤지만 야, 대학 등록금 너무 사악하지 않냐 이거?
네.
집이 엄청 잘 살면 괜찮아. 근데 집이 조금이라도 어렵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대학생활 하는 중에 집이 잠깐이라도 어려워지면 그 등록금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가 벌어야 돼.
이게
그럼 보통 애들이 졸업을 스물일곱 살에 해요. 평균적으로. 그럼 스물일곱 살에 졸업하고 이때부터 일자리를 찾기 시작하는 거야. 얘는 경력이 없어. 경력 있을 수 있어. 이때 졸업한 애들은 이제 인턴을 해볼 수 있어. 인턴. 근데 인턴은 사실 경력으로 많이 안 쳐줘. 자, 그럼 인턴 있고 이 친구 지금 스물, 똑같은 스물일곱이다? 스물일곱인데 얘는 경력 육 년의 대졸. 얘는 경력 없고, 선생님 제자가 그 이번 주말에, 저번 주말에 이제 만나서 이제 자기 결혼한대. 걔가 스물다섯이거든? 선생님 첫 제자였어. 근데 얘가 이제 결혼한다고 왔어. 이제 그래서 저기 건널목 카페 가서 만났는데, 어, 걔가 이제 그 연봉 얘기를 하는 거야. 걔가 이, 계속 마이스터고 졸업해가지고 스무 살 때부터 일을 해가지고 이제 경력이 좀 되잖아. 그래서 자기가 이제 어디 회사 들어갈 때 이제 경력이 있으니까 연봉 딜을 하고 들어갔대. 딜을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걔가 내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해줬지. 야, 종락아, 너 이거 좀 해가지고 나중에 결혼하더라도 좀 해봐라. 얘기하니까 어, 자기도 지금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러면서 한 얘기가 이게 더 중요하냐 이게 더 중요하냐 치면 사실은 경력이 더 세요. 경력이 훨씬 더 선호해. 하지만 대졸을 안 하면 어떻게 된다? 대졸 대우를 받을 수가 없다. 대졸 대우라는 건 뭐야? 월급을 적게 받는다는 얘기야. 자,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일하는데 그러면 내가 이때 동안은 어, 고졸 취급받으면서 더럽게 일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가 알바라고 생각해보자. 편의점 알바를 해. 자, 용준이가 대학교를 나왔고 우진이가 대학교를 못 나왔다고 생각해보자. 근데 우진이가 일을 엄청 잘해. 그리고 용준이는 대학교를 나왔는데 일을 잘 못해. 편의점 알바하는데 맨날 만 원씩 비어있어. 그럼 사장 입장에서 누, 야, 사장 입장에서 고졸을 더 좋아하겠냐, 대졸을 더 좋아하겠냐? 대졸을 더 좋아하겠어? 얘 만 원씩 비는데 매일? 너 바로 빡대기 때릴 거 아니야, 임마. 그래 안 그래? 당연히 고졸을 더 좋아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사회생활도 똑같아. 대졸 고졸이 중요한 게 아니야. 기본적으로 누가 더 일을 잘하냐가 중요한 거야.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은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미 스물일곱 살 때 여기 친구들은 마이너스야. 돈이, 그지? 대학 등록금 보통 선생님 대학 다닐 때도 다 마찬가지. 집안 형편이 좋은 친구들이 잘 없어. 다 어떻게 해야 돼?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학자금 대출이에요. 학자금 대출. 그럼 대출을 낀 상태에 졸업한다는 얘기야. 근데 여긴 어때? 장학금 다 받아먹고 일하면서 대졸 나오지. 이러면 똑같은 스물일곱 살이 됐을 때 천지창이야. 그래서 선생님들은, 선생님은 어, 이 특성화고 온 친구들 중에서도 어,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대학교 가지 마라. 지금. 아까워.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도 지금 대학교 가고 싶어하는 친구도 있잖아, 그지?
맞아요.
지금 가지 마. 지금 가면 아까워. 이 제도를 좀 더 써먹어도 돼요. 훨씬 더 좋은 대학교 갈 수 있고 또 장학금도 다 받으면서 할 수 있어요. 일하면서 돈도 벌면서 다닐 수 있고. 꼭 대학생활의 그 캠퍼스 감성을 느껴야 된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대학생활 캠퍼스 감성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장을, 남자의 황금기가 언제인 줄 아니?
서른.
남자의 황금기가 언제일 거 아니야?
서른.
없어요. 끝이 없어요.
남자의 황금기 <laughs> 끝이 없어?
장어만 먹으면 돼요.
아니야.
그냥 꼬리만?
그거는, 그것도 장어를 먹는 것도 임마, 어, 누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럼 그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 필요한 그, 필요한 것도 있을 거야, 남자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 페로몬 향수를 내가 가만히 있어도 풍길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어야 되잖아.
밥, 밥.
근데 그 매력이 뭐겠냐? 남자의 매력.
돈.
돈이요.
얼굴.
그래, 무언가 있겠지, 무언가,
야망.
차요, 차, 차.
그지? 그 무언가. 그 무언가, 그 무언가가 가장 딱 있을 때 남자의 황금기는 딱 사, 세 개가 있으면 황금기라 그래. 하나는 뭐냐? 시간.
어, 시간.
시간. 그 다음에 직장. 그 다음에 돈이겠지. 자, 이 세 가지가 딱 어우러져 있을 때 황금기라 그래. 그럼 보통 그 황금기가 언제 찾아오냐? 이십 대 후반쯤에 와요.
어.
왜? 봐봐, 지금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 잘 봐봐. 얘 이제 봐봐. 경력 육 년의 대졸이야. 그지? 이제 자기가 어디 회사 뭐 협상에서 들어가도 돼. 그리고 자기 일 엄청 잘하겠지. 경력이 한참 되니까. 그럼 얘는 지금 뭐냐? 안정돼 있는 거야.
음.
직장도 안정돼 있고, 그럼 내가 일을 빨리 잘하고 하니까 빨리 퇴근할 수 있겠지. 그럼 내 시간도 확보돼 있고 돈도 잘 벌잖아. 그럼 남자의 그 황금기를 이 친구들보다 훨씬 더 빨리 맞이할 수가 있다 라는 장점이 있는 거야. 그러면 조금 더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겠죠. 아시겠죠, 여러분?
예.
네.